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캠으로 왔고요. 경기도 파주 월롱면에 위치해 있는 해브펀 캠핑 어라운드라는 캠핑장에 와 있습니다. 저건 뭐지? 피크닉인가? 피크닉인 것 같기도 하고, 저쪽에 보니까 또 글램핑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전세 캠핑 할 예정입니다. 그럼 피칭 시작할게요. 이게 퇴비 냄새인가? 그런 냄새가 약간씩 시기적으로 좀 그렇긴 하겠죠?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이 똥냄새, 거름 냄새, 거름 냄새. 네, 왠지 오늘 아무도 없을 것 같았어, 느낌이. 자, 이제 스킨을 펴보겠습니다. 이 5m급 텐트를 제가 혼자 펴보겠어요. 바람이 도와주고 있어. 좋아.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안 돼요. 바람 안 돼요. 혼나요. 예, 안 돼요. 바람 그만. 어려운 텐트는 아니어서 괜찮습니다. 여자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꼬리꼬리 꼬리꼬리한 그 냄새야. 너무 싫다. 나 진짜 이 냄새 싫어하는데. 하하, 참. 거참. 예. 꼬리꼬리한 이 냄새. 그리고 이제 폴대를 낄게요. 저번에는 가운데 폴대로 텐트를 세우고 나서 슬리브를 꼈는데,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아이고, 껴놓고 세우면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방법을 바꿔봤습니다. 머리를 써야지 사람인데, 저번에는 머리를 안 썼어. 그땐 사람이 아니었고 나는 이제야 사람이에요. 그래도 혼자는 되는데 그래도 커. 너무 커. 근데 큰 거 사고 싶어서 샀는데 그래도 커. 너무 커. 뭔 짓이냐. 치고 나면 너무 뿌듯하던데 그때 해보니까. 헤이야. 네. 이제 또 106개 남았습니다. 수, 요소. 이제 여기를 텐션을 줘서 이렇게. 헤헤헤. 이제 땀이 납니다. 그래. 땀이 안 날 수 없어요, 이게. 어때요? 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나 돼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은근히 이런 거 흔들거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많으시잖아요. 시원해. 길게 돼 있어서 편합니다, 하기가. 이렇게 길어요. 좋죠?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엄청 넓어요. 후. 한 바퀴. 넓죠? 문이 3개라서 3개 다 열어놓고 시원하게 환풍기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오늘 여기를 온 이유가 저희 집에서 30분도 안 걸리거든요. 아니면 서울 근교로 오고 싶으신 분들 소개해 드리려고 한번 와봤어요. 하, 너무 좋다. 개방감이 좋아요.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크라운 쉘터입니다. 오늘은 에어 침대를 가지고 왔어요. 아니, 아, 에어 침대 잘못 가져왔어. 아, 누가 바꿔서 넣어놨어, 에어 침대를. 아, 진짜. 나 1인용 갖고 왔는데. 아니, 1인용이 아니라 저기 지금 2, 3인용 갖고 왔어요. 아, 누가 잘못 넣어놨나 봐. 응? 자, 세팅이 끝났습니다. 하, 너무 좋다.
오! 아우, 바람이 제법 부는군요. 안녕. 안녕. 맛있는 거 줄게요. 이거 먹어. 잘 먹네. 너는 혼자 있니? 다른 친구들은 없어? 바람이 엄청 불어요. 장팩으로 하길 잘했다. 진짜. 오렌지 갖고 왔지요. 다 먹었어? 물 줄게. 추루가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닭볶음탕 재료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도 한 번 더 헹구고. 오, 패킹 좋은데? 너무너무 좋은데 패킹. 밀키트인데 하림 닭이고 마늘 듬뿍 거시기였는데, 나는 원래 마늘을 좀 많이 넣는 편이라 얘네들은 통마늘이랑 막 이런 거 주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간마늘이네. 원래 마늘은 이만큼 넣어야 되는데 아닌가? 내가 원래 좀 많이 넣은 건가? 자, 이제 장작을 좀 피워볼까 합니다. 그래도 캠핑인데 장작은 태워야죠. 네.
바람이 많이 불온다. 그래도 날이 건조해서 아마 잘 붙을 거예요. 고양이까지 가버려서 너무 쓸쓸하네 갑자기. 오지나 말지. 어? 오지나 말지. 쓸쓸하게 만들고 있어 사람을 갑자기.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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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이 오히려 더 저는 쓸쓸한 것 같아요. 밤이 더 좋아. 특히 해 지려고 이제 할 때, 이때, 지금 이때가 싫어 나는. 나만 그런가? 노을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너무 쓸쓸해갖고 싫더라고요. 진짜로. 너무 쓸쓸해, 노을은. 근데 전을 해왔는데 뒤집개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불 붙이기 참 힘드네 오늘. 장작이 별로였던 것 같아요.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전이 맞아? 아! 죽! 여러분, 죽!
여러분, 갑자기 제가 집에 가기로 결정했어요. 오늘 이상하게 캠핑이 재미가 없네. 집에 오늘은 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정리를 하고 다른 캠퍼 분들이라도 좀 있으면 제가 있으려고 했는데 아무도 없으셔갖고 너무 계속 너무 쓸쓸해요. 그래서 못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나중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캠핑을 다시 또 계획을 해서 오겠습니다. 전집사랑 같이 와야 재밌어요. 뭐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재밌지. 혼자는 심심해. 너무 심심해요. 원래 잘 아까 그렇게까지 안 그랬는데 오늘 유독 좀 이상하게 그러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이상하게 진짜 있기가 싫네. <laughs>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아까는 이렇게 힘이 하나도 없고 그러더니 집에 가려고 딱 결정하니까 아주 그냥 힘이 <laughs> 막 나네? 전집사랑 같이 와가지고 카페도 같이 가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망했어.
깨끗하게 정리가 됐고요. 낮잠 잘 때까지는 정말 좋았는데 너무 쓸쓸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잠을 자지 않고 집에 오늘 가겠습니다. 아, 순식간에 정리했는데. <laughs> 안녕. 펴보겠어요. 바람이 도와주고 있어. 좋아. 좋아.